학개서의 핵심 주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너의 인생에 하나님이 최우선으로 하라, 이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게 하라. 이것이 학개서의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최우선으로 둔다는 것을 구약 학개서를 통해서 바로 성전을 짓는 것으로 하나님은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학개서는 포로 귀환 때에 쓰여진 예언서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하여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해야 할 일이 뭐였을까요? 고향을 황무지가 된 고향을 재건하는 것이죠. 무너진 고향 땅을 재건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그 예배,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성전을 이제 짓는 일을 먼저 했어요. 성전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성전은 단순한 예배 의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상징합니다. 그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 성전이 있다는 것과 성전 중심으로 도시가 건설되었다는 것은 우리는 여호와 신앙이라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2년이 지났을 때 성전의 기초가 놓이게 되고 공사가 이제 마무리 단계에 놓였어요. 그런데 그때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이 반대 세력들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를 보게 되면 이 성벽 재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자 도시를 건설하고 성전을 재건할 때 꼭 대적들이 등장합니다. 이 반대 세력들이 등장하게 되고, 이렇게 반대 세력들이 등장하면서 마음이 불편해지면서 이게 느슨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힘을 내게 되면 이 성전 재건이 완성이 되는데, 그로부터 십수년도록 이 성전을 방치해 버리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보내셔서 너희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뭐냐, 자기의 행위를 살펴보라고 말씀해 주시게 되죠. 백성들이 굉장한 도전을 받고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그들의 우선순위를 돌립니다. 성전은 폐허가 되었는데 다 자기의 집을 짓기 바빴죠. 학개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돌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란 것은 단순한 뉘우침이 아니라 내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우선에서 떨어졌다는 것을 깨닫고는 하나님 우선 신앙으로 돌아가고 자신의 삶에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지요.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 19절 한번 보세요. 2장 19절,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게 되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 말씀 앞에 보게 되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 우선순위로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부터 복을 줄 것이다. 여러분, 영적인 복, 육적인 복은 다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울 때는 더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 우선주의로서 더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그 모습 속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복을 줄 것이다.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줄지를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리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 오늘 오전에 말씀 들으셨죠? 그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왕 대신 나의 인생의 주도권과 결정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 모든 인생의 걸음을 주님의 손에 의탁할 때 주님은 뭘 약속하셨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반드시 공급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학개서와 연결된 바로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는 마지막으로 학개를 통해서 이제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학개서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는 자가 누리게 될 최고의 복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둔 사람이 결국 어떤 복을 경험하는가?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미래를 바라볼 때 소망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을 저버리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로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어떤 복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가? 오늘 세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것을 경험하는가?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승리할 것이고 우리도 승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21절 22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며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서로 칼로 죽이고 그렇게 엎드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의 역사를 상징하는 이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그리고 출애굽을 할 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애굽 군사들을 전멸시킬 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해 나갈 때 수많은 대적들을 엎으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과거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말씀을 왜 하는 것입니까? 진동시킬 것이다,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결심과 미래의 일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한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언제나 이 악인들이 등장합니다. 이 성전을 지으려고 하니까 악인들이 등장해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어쨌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 속에는 항상 그 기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 대적들을 언제 그냥 두시려고 합니까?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원수를 너희들이 갚지 말고 내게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을 내가 할 것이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갈 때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사탄의 세력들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인생 속에 방해를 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보좌를 엎을 것이고, 이 보좌라는 것은 나라를 말하지 않습니까? 제가 오전에 여러분께 드린 말씀 기억나시죠? 하나님 나라의 미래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될 때 모든 것을 정리하신다는 것이죠. 사탄은 영원한 불못에 던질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수많은 원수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고, 그러나 자기의 백성들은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바로 이것을 우리는 궁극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하시겠다고 하세요? 오늘 말씀만 보실까요? 여러분, 23절을 보시면 오늘 이렇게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특별한 이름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23절에 누가 말씀하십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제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는 기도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는 바로 여호와 체바오트. 히브리어의 발음이 좀 쉽진 않은데요. 어떤 성경에는 샤바오트 이런 책이 있긴 한데 샤바오트보다는 체바오트가 좀 가깝습니다. 여호와 체바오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가요, 이런 학개서를 읽어보시게 되면 14번이 등장합니다. 구약에서 300회 이상 가까이 되는데 집중적으로 이 학개, 스가랴, 말라기에 집중되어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이 만군의 여호와, 과연 이것이 어떤 의미인가? 여호와 체바오트가 어떤 의미인가? 이 만군의 여호와는 군대와 관련됩니다. 이 만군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보는 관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를 때 바로 이 이름을 거론하죠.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이때 말한 것이 여호와 체바오트거든요. 만군의 여호와. 그러면 구체적으로 만군의 여호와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왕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왕권을 말하는 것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구약시대 때의 이 전쟁은요, 단순한 민족끼리의 전쟁이 아니라 구약시대 때 이 가나안 땅의 전쟁은 신과 신의 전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는 이 전쟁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전쟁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만군의 여호와다, 나는 승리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내가 깨뜨릴 것이고 하나님의 강력한 힘과 능력과 왕권으로 나의 백성들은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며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주권적인 왕권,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강력한 힘, 권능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리고 원수들을 향한 심판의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이 땅에 살아갈 때 너무 지치고 상처받고 어려울 때 만군의 여호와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도움을 요청하고 의지할 곳이 없을 때 우리가 누구에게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이렇게 많이 어려울 때 어떻게 승리를, 우리의 인생이 실패가 아니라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6절과 7절에 보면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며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실패하고 지치고 어려울 때 여러분, 누가 우리를 보호해 줍니까? 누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까? 만군의 여호와이신 것이죠. 누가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줍니까? 누가 이 어렵고 힘든 사고와 질병과 아픔으로부터 누가 우리를 보호해 줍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을 하십시오. 최후의 심판의 날이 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반드시 옵니다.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궁극적인 승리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했지만은 너무나 초라합니다. 솔로몬의 성전과 비교할 수 없어서 울었습니다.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을 가장 높이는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은 실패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승리를 주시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심 믿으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가는 자가 누릴 두 번째 복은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칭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하여 살아가는 우리를 보시고 기억하시고 칭찬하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23절. 자, 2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기 나오는 스룹바벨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유다 총독 정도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기록이 없기 때문에 잘 알 수 없지만은 확실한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신실한 종이라는 겁니다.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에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감동을 받았을 때 스룹바벨은 총독으로서 백성들을 감동시키고 격려해서 성전을 재건하는 데 충실한 일꾼으로 살아갔다는 건 확실한 것이죠. 유다 총독은 위험합니다. 대적들로부터 타겟이 됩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학개의 말씀을 듣고는 오히려 낙심과 포기에 빠져있는 백성들을 일으켜서 성전을 짓게 하는 그 일을 이 스룹바벨이 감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 이 성전 재건일, 그것이 비록 초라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스룹바벨은 충성스럽게 감당했다. 이것은 분명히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기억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스룹바벨을 기억합니다. 스룹바벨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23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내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주인은 누구라는 거예요? 너의 인생의 주인은 나다. 너는 충실한 나의 종이다. 이 소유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보세요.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운다. 내가 너를 세울 것이다. 너를 인장으로 삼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너를 택했기 때문이다. 자, 여러분 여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인장으로 삼겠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인장은 표면 자국에 무엇인가를 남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뭐 큰 표면에 있는 반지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다 서명을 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인장이란 것은 특별한 권위를 말하는 겁니다. 왕권, 권위가 있다는 것을 증명할 때 바로 소중한 물건을 인장으로 가지고 오면서 그 사람의 이 손가락에 반지처럼 낀다든지 목걸이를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너를 인장으로 삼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스룹바벨을 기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맡기신 성전 재건일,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삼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며 살아온 너의 인생을 내가 기억하고 너는 나의 인장처럼 내가 너를 삼을 것이다. 너는 나의 소중한 존재며 내가 너를 잊지 않고 새겼다. 이렇게 여러분 주님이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여러분 이 땅에서 사람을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의 주인만을 기쁘게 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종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보게 되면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은 예수께 사로잡힌 인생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절대적인 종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종, 예수의 종은 무엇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나를 기억해 주는가, 사람의 평판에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기억에 남는 인생이면 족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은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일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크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오늘 여러 하루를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 여러분에게 주어주신 일들을 소중히 여기고 신실하게 정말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에 끼어진 인장과 같이 하나님이 존귀하게 생각하시는 그 인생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구약학자 이안 듀기드는 이 부분을 놓고 이렇게 주석을 썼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스룹바벨처럼 신실하게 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스룹바벨이 한 것처럼 우리는 작은 일들, 교회나 가정이나 학교나 직장, 이 모든 일들을 신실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순종은 쓸모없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의 작은 신실함은, 충성은 보상을 반드시 받습니다. 그의 보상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입니다. 자, 한번 따라 하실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지금 스룹바벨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이런 칭찬이거든요. 내가 너에게 맡겨준 일들을 너는 충성스럽게 감당했다는 것이죠. 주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스룹바벨 인장과 같이 주님의 손가락에 끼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갔을 때 이 고백, 이 주님의 칭찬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님이 우리를 칭찬하신다면 무엇이 우리에게 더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장차 임할 하나님의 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누릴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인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복이라는 것이죠. 자, 어디에서 그런 말씀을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23절 한번 더 보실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니라. 여러분, 스룹바벨이 진짜 받은 복은요, 더 큰 복이 있습니다. 스룹바벨은요, 다윗의 후손입니다.
인장으로 삼겠다는 것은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스룹바벨을 인장으로 삼겠다는 것은 그에게 왕권을 준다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무너진 다윗 왕과 다윗의 후손을 다시 세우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이 스룹바벨의 할아버지가 누군가 하면요, 여호야긴이에요. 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스룹바벨 할아버지가 여호야긴인데, 이 여호야긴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심판을 받을 때 인장을 뺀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2장 22절 이하에 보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 이 고니야가 여호야긴이거든요. 스룹바벨 할아버지입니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서 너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다. 심판을 말하는 것이죠. 스룹바벨 할아버지가 왕이라 할지라도 인장을 빼서 심판을 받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는 끝이 난 거지 않습니까? 유다는 멸망을 했습니다. 다윗 왕가의 왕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을 인장으로 삼겠다. 무슨 말입니까? 인장을 뺐지만은 다시 삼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스룹바벨은 다윗의 자손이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요? 그를 통해서 무너진 다윗 왕가를 다시 일으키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의 손으로 말씀 한번 찾을까요? 마태복음 1장 12절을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1장 12절, 학개에서 조금만 뒤로 가시게 되면 나옵니다. 그죠? 마태복음 1장 12절, 거기에 누가 나온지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의 아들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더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아. 이것이 지금 우리가 읽은 학개서 2장 23절에 나오는 그대로입니다. 마태복음 1장의 족보에 누가 있어요? 스룹바벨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학개서와 마태복음의 수백 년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스룹바벨을 통해 지금 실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을 볼 때마다 이런 부분을 찾아서 우리는 놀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그 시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스룹바벨, 신실한 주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 그 사람을 주님이 택하여서 그를 인장반지로 삼아 무너진 다윗의 왕권을 회복하여서 결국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신다.
결국 이 스룹바벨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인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학개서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학개를 통해 주신 모든 약속은 누구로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집중되어 있고 예수님이 다 성취하세요. 왜냐하면 학개서의 주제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재건하라 그랬습니까? 성전입니다. 자, 여러분, 이 성전은 결국 누구를 상징할까요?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사도 요한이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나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로다. 아멘. 예수님께 가는 것입니다. 진짜 성전은 무엇인가? 예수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성전은 따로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기 때문이죠. 그 주님 앞에서 우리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 것입니다. 이것이 미래에 주어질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 일에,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의 삶과 내게 맡기신 모든 일들, 교회 일이든 가정일이든 직장일이든 일터이든 학교든 어떤 일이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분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는 인생 속에 여러분, 결국 궁극적으로 어떤 복을 경험한다는 겁니까? 참된 성전이신 예수가 우리의 인생 속에 깊게 경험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했을 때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예수를 보고 영원히 즐거워하는 그 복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머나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고 상처받고 고난받고 지치고 때로는 사업이 어렵고 그래도 절대로 여러분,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에요. 주님은 우리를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만군의 여호와가 온 세상을 멸하실 때 우리를 승리자로 세워주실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신실한 삶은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그렇게 칭찬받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는 그 예수를 더 깊이 알아가는 복이 있기를 바라고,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그 성전 되신 예수를 누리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